최대 시속 백 킬로미터, 물고기 미사일 부시리와 전쟁 중인 남자.
아.
낚시에 살고 낚시에 죽는다.
야, 빨리 빨리! 참치야, 참치! 오, 야. 바닥으로 돌진을 하는데 그거를 제가 제압했을 때, 그래서 이 고기를 제가 꺼내냈을 때 그 쾌감은 정말 그 무엇과도 제가 비교를 할 수가 없습니다.
가슴에 바다를 품고 있는 부시리 낚시의 달인 안승섭 씨입니다. 해마다 이맘때가 되면 전국 각지에서 찾아오는 낚시꾼들로 붐빈다는 제주도. 이곳에서 달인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승섭 씨.
예, 맞아요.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부시리, 방어, 예, 그 정도를 타겟으로 하고 지금.
애물 어종을 잡으시.
네네, 맞아요. 루어를 이렇게 데리고 오면서 이제 하는 낚시여가지고 수온의 영향을 좀 많이 받아요. 그래서 이제, 겨, 이제 저희가 기온이 좀 많이 낮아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밑으로 내려오다가 내려오다가 이제 결국에는 제주도까지 왔습니다.
달인이 제주도까지 몸소 챙겨온 게 있습니다.
이게 다 낚시도구예요?
예, 아, 이게 제 보물입니다.
뭐예요?
바늘. 바늘이, 네, 강력하죠.
어, 바늘도 엄청 크네.
큰 놈을 잡아야 되니까 바늘도 큽니다.
이게 루어도 되게 많네요.
예, 이게 중요한 건데 물 위에다가 던졌을 때 이렇게 머리가 똑 서요. 이제 액션을 줬을 때 이렇게 가라앉는 거죠.
예.
딱딱딱 다시 헤엄치려고 하는데 안 되고 다시 올라와가지고 죽으려고 하는 생선을 표현하는 거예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물이 여기 이렇게 물이 여기 있다. 그러면 요 물 바로 아래 물에서 뜨긴 뜨는데 살짝 밑에 가라앉아가지고 여기서 헤엄을 막 이렇게 쳐는 느낌으로 오는 애예요.
예. 네.
조금 더 알기 쉽게 설명하자면 낚싯대의 조종과 손의 감각을 이용, 진짜 물고기처럼 루어를 조종한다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설명은 이만해서 됐고 실력을 보여주기 위해 배에 몸을 싣는데, 갯바위나 방파제 낚시도 좋아하지만 선상 낚시를 더 선호한다는 달인. 손맛도 손맛이지만 낚시 포인트의 접근이나 이동이 쉽기 때문이랍니다. 그런데
오늘이 한물이 한물 물 최고 안 가는 날이에요. 날짜를 잘못 잡았죠. 영 점 영사잖아요 지금.
정확히 뭐가 문제란 거죠, 선장님?
한물 두물까지는 물 흐름이 없어요. 그래서 낚시가 안 돼요.
바다 낚시를 하기엔 최악의 조건. 하지만 이런 최악의 상황조차도 달인이라면 무릇 즐겁게 받아들이는 법. 전혀 아랑곳하지 않고 낚시 준비에 여념이 없는데요.
루어가 이렇게 큰 건 또 처음 봤어요.
준비를 끝내고 잠시 쉬는 건가 했더니만
이거는 지금 저쪽에 부시리 릴링 하니까 저기 봐주세요. 지금 저쪽에 지금 부시리가 먹이 사냥을 하고 있는 게 지금 보이거든요. 빨리 저쪽으로 이동을 해가지고 캐스팅 해보도록 할게요.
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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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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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네, 저기!
꼬마가 뛰었었는데 지금은 좀 가라앉았어요. 빨리 가서 던져보면 고기 나올 수도 있어요. 그 고기가 오게끔 유인하는 게 아니라 우리한테, 우리가 고기한테 가는 거죠.
부시리 놀이터에 도착한 후 서둘러 캐스팅을 하는 달인.
수심 몇이에요?
자, 이제부터 두 눈 크게 뜨고 잘 보셔야 합니다. 아직은 어린 나이에도 부시리 낚시 고수로 강태공들에게 인정받게 된 기술, 그건 바로 남다른 낚싯대의 움직임에 있습니다. 이게 대체 뭔 기술인가 하겠지만 자세히 살펴보시면 오른손으로 릴을 세 바퀴 감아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 바퀴를 돌리면 낚싯대 끝에 걸려있는 루어가 마치 진짜 물고기처럼 아래에서 위로 또 위에서 아래로 움직이는데, 간단하게 보이지만 미세 컨트롤이 필요한 고급 기술로 또한 배고픈 부시리가 루어를 힘이 빠진 물고기로 착각, 물도록 유인하는 기술입니다.
물질 못해.
작전상 후퇴를 선언하고 재빠르게 두 번째 전술을 펼치는 달인.
하고 약간 자명으로 오는 액션을 주는 애거든요. 좀 크기 작은 애들도 잘 물 수 있는 애예요, 얘는.
이번 작전은 부시리의 호기심과 공격성을 끌어내기. 마찬가지로 손기술이 중요한데요. 다시 한번 느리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낚싯대를 좌우로 흔들면서 빠른 속도로 릴을 두 바퀴 돌려주면 루어의 움직임이 달라지는데, 어우, 얼핏 보면 물고기로 착각하겠군요.
왔다, 지금 그거 봤죠? 아, 봤죠?
달인의 전략이 통했습니다. 빠르게 움직이는 루어를 진짜 물고기로 착각, 부시리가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찌를 물었습니다.
오케이, 왔다! 왔어! 오케이.
찌를 물었다고 해서 방심하긴 이릅니다. 본격적인 승부는 지금부터인 터. 미사일로 불릴 정도로 힘이 센 부시리. 덕분에 적당한 밀당이 필요. 방향과 리듬에 맞춰서 낚시줄을 풀었다가 재빠르게 잡아당기길 반복하는데,
오케이.
두 손으로 들기에도 버거울 정도로 듬직한 풍채를 자랑하는 부시리. 오늘 어째 느낌이 좋은데요? 라고 생각하기가 무섭게 돌발 상황 발생!
자리를 좀 옮겨야겠어요.
왜요?
지금 돌고래떼가 나와가지고 저쪽 보면은 돌고래떼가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
어디?
유유자적 가족 나들이 나온 돌고래, 달인에겐 달갑지 않은 손님입니다.
최상위 포식자여가지고 돌고래가 나오면은 모든 고기가 싹 사라져요. 낚시를 할 수가 없어요. 빨리 이동해가지고 다시 자리를 잡아볼게요.
가족끼리 맘 편히 놀라고 놓아두고 자타공인 부시리 내비게이터답게 금방 새 포인트를 찾아냈습니다.
칠십, 팔십 미터 정도 거기에 있는 데를 정확히 치니까 그, 예,
캐스팅. 일반 사람들은 보통
한 오십 미터 정도 잘 치면은 한 오십 미터 정도 쳐요. 장점이죠, 그게. 캐스팅을 멀리 할수록 좋으니까.
단순히 멀리 던지는 것만 아니라 정확하게 원하는 장소로 던지는 달인, 요령이 있습니다.
뭐 채찍도 마찬가지잖아요. 여기서 세게 때리려고 뭐 여기서부터 이렇게 세게 때리면은 아프지가 않잖아요. 네. 여기서 딱 스냅을 줘갖고 딱 때리듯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힘 안 주고 왔다가 열한 시 방향부터 한 시까지만 힘을 준다 딱 생각하고 던지면은 멀리 보낼 수 있습니다.
일견 평범해 보이지만 그간의 낚시 경험들이 쌓여 만들어진 달인의 기술들, 쉽지는 않았습니다. 한 마리도 잡지 못하고 허탕치는 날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월척을 꿈꾸며 노력한 끝에 모두가 인정하는 달인이 될 수 있었습니다.
오케이, 히트.
전공 분야는 부시리 낚시. 하지만 다른 낚시도 잘한다는 달인.
빨리 빨리! 참치야, 참치!
손끝에서 느껴지는 묵직함부터가 보통 녀석이 아닐 것 같은데요. 요동치는 저 녀석 보이십니까?
야, 바로 올라갑니다.
어, 어 참치야. 이거 맛있어.
물속에서 최대 시속 팔십 킬로미터로 움직일 정도로 강력한 힘을 가진 녀석답게 배 위로 올라와서도 반항을 멈추지 않는데요.
야, 이 참치는 나도 처음 보는데?
그런 녀석을 바로 제압하는 달인, 정말 대단하십니다.
부시리를 낚다가 손님 고기로 가끔씩 나오는데 오늘 운 좋게 그걸 만나게 된 거예요. 그리고 참치가 힘이 좋아요. 부시리는 묵직하게 가져간다고 치면 참치는 막 난리를 치면서 막 사방팔방 막 돌아다니는 느낌? 또 다른 희열이죠. 부시리를 낚았을 때와 참치를 낚았을 때는 좀 다른 희열이 느껴지죠.
묵직한 손맛에 못지않은 또 다른 즐거움이 있습니다. 다름 아닌 먹방의 즐거움이라는데요.
한 번 입에 대는 순간 육지로 올라가서도 그 맛을 잊지 못한다는 참치회. 결국 다시 배를 타는 낚시꾼들이 속출할 정도로 별미 중에 별미라고 합니다.
참치는 잡으면은 바로 죽잖아요. 그래서 회를 이렇게 냉동이 아닌 이상 회를 뜰 수가 없어요. 이거는 배 위에서만 잡아서 먹지 않는 이상 이렇게 먹을 수가 없죠.
군침을 삼키던 제작진, 카메라를 놓은 채 먹방 참전.
드셔보셔야 돼.
참치를 와, 생으로 먹는 건 진짜.
참치. 참.
바로 잡아 바로 회로 떠서 먹는 만큼 신선도는 백 퍼센트 보장된 참치.
와, 냉동으로 먹던 참치를 진짜 달라요. 진짜 그냥 진짜 녹아요.
참치회 옆에 저 회, 뭔가 포스가 남다른데 이번엔 특별한 걸 보여주시겠답니다.
이게 새우 모양의 애기라는 미끼인데 가짜, 가짜 미끼죠. 요거를 땅에다 대고 올리고 요런 느낌으로 이제 액션을 줘서 오징어를 잡아보겠습니다.
실컷 미끼 이야기를 했으니 오징어를 낚을 때 미끼가 가장 중요하다 생각하시겠지만 핵심은 미끼가 아닙니다. 두 눈을 감고 있는 달인, 이거 주무시는 거 아니죠?
오징어의 무게가 이제 올라올 때 잡힐 때랑 내려갈 때 잡힐 때가 있는데 음. 가짜 미끼를 음. 가지고 내려간다 치면은 오징어의 무게가 전체가 다 실려요. 음. 근데 올라갈 때는 이제 촉수 두 개로만 딱 잡으니까 안 느껴지죠, 잘. 그걸 느끼려면은 최대한 집중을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오징어 낚시는 손끝에 실리는 감각에 따라 성공이 결정된다는데요.
히트. 히트.
자, 잡혔어요?
네, 잡혔어요. 지금 왔어요. <laughs> 세게 팍 올리면 안 돼요. 부드럽게 천천히. 왔다. 보인다. 보인다. 오. 오. 야, 무늬 오징어예요, 이게.
낚시꾼들 사이에선 일명 무늬 오징어라는 애칭으로 불리는 흰 오징어. 없어서 못 먹을 정도로 일반 오징어와는 차원이 다른 맛을 자랑합니다.
단맛이 올라오죠.
엄청나네요. 무늬 오징어는 솔직히 처음 먹어봐요.
무늬 오징어가 거의 뭐 원래는 제주도에서밖에 없었어요.
무늬 오징어만이 아닙니다. 낚시꾼들의 천국이라는 제주도.
오, 크다. <laughs> 사이즈 되네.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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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참돔이에요?
네, 왔어요, 왔어.
그 색이 아름다워 바다의 여왕으로 불리는 참돔은 물론이고
오자 되네요, 진짜.
바다 낚시의 끝판왕까지 등장! 낚싯대 끝이 부러질 정도로 휘어지게 만드는 대물의 정체는?
바닷속의 폭군인 상어였으니 긴 시간 동안 이루어진 파워게임. 하지만 달인이 된 건 단지 운이 아니라는 걸 증명하듯 승자는 결국 달인이 됐습니다. 수온이 낮고 풍랑이 이는 악조건에도 불구하고 남다른 실력을 보여준 달인.
네, 사실 얼마 전에 큰 포부를 가지고 제가 사업을 시작했었는데 좀 잘 되지가 않았었어요. 아, 오늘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도 저희가 부시리를 잡았지 않습니까? 제가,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에서도 최선을 다해서 꼭 한번 이런 월척을 낚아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달인이 바라시는 대로 인생에서도 월척을 얻으시길 바랍니다.